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 소장 방인선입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오늘은 초롱부동산은 거제동에서 이렇게 저녁에 인사드리기로는 마지막 날이 될것 같네요. 아마도 내일 밤에는 제가 대현동으로 이사를 할 거고요. 이제 수요일부터는 대현동에서의 유튜브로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대현산부역 앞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고요. 어, 여기 있어나 거기 가나, 변함없이 재개발을, 부산시 전역을 다 중계를 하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또 대연동으로 놀러 오시면 되고요. 거기서도 똑같이 거제이 구역 지급하고, 여기서도 지금 뭐 대연 3구역 지급하고 있는 것처럼 똑같거든요. 그래도 혹시 헛걸음 하실까봐, 수요일부터는 이제 대연동, 남구 대연동 수영로 151번길, 목골역 4번 출구로 나오셔서 이렇게 문현동 쪽, 문현동 쪽 방향으로 직진 한 100m쯤 오면 초롱부동산이 있고요. 어, 전철역이 이렇게 있는 그 대로변 길 건너편이 대연 3부역이고, 그 다음에 대연 3부역에서 보면 도로 건너편에 초롱부동산이 대로변 건너편에 있고, 제 사무실 뒤쪽은 바로 이제 롯데, 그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랑 그 옆에 남부층이 있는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똑같이 재개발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그제동에서 마지막 한 주제가 재개발, 재건축 소유 수만큼 공급받을 수 있는 토지 등 소유자는 과연 어떤 경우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 수만큼 재개발 아니면 저기 재건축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지 그걸 잠깐 살펴볼까 합니다. 까요 아, 이거는 도정법 76조. 관리 처분 계획인가 등이라는 요 도정법 76조에 집은 어떤 경우에는 몇 개를 주라 이러면서 이제 계획인가를 할때 어떤 그런 기준이 나와 있는 조항이 76조거든요. 좀 중요한 도정법의 조문이고요. 그 중에 잠깐 좀 요약된 그 기준을 살펴보면요. 앞에 1, 2, 3, 4는 뺐습니다. 제가 너무 길어서. 그러니까 5번. 분양 설계에 관한 계획은 분양 신청 기간이 만료하는 날을 기준으로 수립을 한다. 분양 신청, 그, 만료하는 날, 우리 분양 평형 신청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기준으로 이제, 막아 이제 분양 설계를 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주택수를 이렇게 확정을 하는데, 6분에 보면, 그럼 개수는 어떤 식으로 주느냐 했더니, 1세대 또는 한 명이 하나 이상의 주택 또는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 <laughs> 그러니까 한 세대니까, 한 세대에 동일 세대원 여러 명이 아니면 그 세대에 한 사람이 한꺼번에 여러 개를 갖고 있는 경우죠. 그럴 때 원래는 이렇게 1주택을 줍니다. 동일 세대는 아무리 여러 개 집을 가지고 있어도. 그 다음에 세대를 달리하는 같은 세대가 아닌 그런 다른 세대에 속하는 그런 이제 두 사람 이상이 집 하나를 공유로 갖고 있는 경우에도 대표소합은 한 명한테 원래 하나만 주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원래. 어, 그 다음에 7번. 제 6, 아까 앞에 있는 6호에도 불구하고, 한 세대 여러 개 가져 있어도 한 개, 여러 명이 한개 가져 있어도 대표 한 개, 이런 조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목의 경우에는 각목의 방법에 따라 주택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어, 이제 각목이 어떤 건지 살펴보면요. 다음 목에는두명 이상이 한 토지를 공유한 경우, 시도조례로 주택 공급을 따로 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시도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주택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되어있죠이 시도조례들을 시도 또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공유한 경우에도, 볼수 있다 토지를 공유한 경우입니다. 주택은 공유한 경우에 무조건 하나만 나가는데, 여러 명이 토지를 공유한 경우에는, 그 개수만큼 나갈 수 있다 이랬는데 부산시조례에는 이게, 대지 경우에는 60제곱미터 이상이면, 구역 지정 전에 60제곱미터 이상이면 개수만큼 나간다 라는게 있어요 서울시조례나 뭐 광주조례나 이런데는 그또 조금 다릅니다 90 이상이고 토지하고 건축물을 뭐 준공 이후에 나누면 하나만 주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거 제가 유튜브에 별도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오늘 사실은 알고자 하는 거는 요 나목 때문에 이걸 오늘 들여다 보는 거예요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 등 소유자에게는 소유한 주택 수만큼 공급할 수 있다. 무조건 또 공급한다는 아니고 공급할 수 있답니다. 그죠? 소례로 못 주겠다 이러면 또뭐 받는 거겠죠. 법에는 공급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에서 주겠다라고 해놔놓으면 이제 줄수 있는 그게 어떤 거냐면, 볼까요? 어, 과밀 억제권요. 수도권, 그, 과밀 억제 권력에 위치하지, 아니한, 과밀 억제 권력이 아닌 경우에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 재건축입니다. 재건축. 재개발이 아니고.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해당이 되겠죠. 과밀 억제 권력이 아닌 재개발이 아니고 재건축입니다. 재건축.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토지 등 소유자. 재건축은요, 이 토지 등 소유자가 토지만 갖고 있거나 뭐 대지권 지분이 뭐 없는 그런 뭐 아파트를 재건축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게 이게 토지 등 소유자가 못 됩니다. 그러니까 이토 건물 및 토지를 소유해야 되거든요. 재건축은 집도 가지고 있고 땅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대지권 지분만큼은 그런 경우가 이제 토지 등 소유자인데 가일역제권역에 위치하지 아니한 그런 재건축에. 토지 등 소유자한테는 어떤, 어떻게 한다고요? 소유한 주택 수만큼을 다 준대요. 다 준대요. 근데 다만, 투기과열지구 또는 주택법 63조 2 1항 1호에 따라 지정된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성대상 지역에서 사업시행인가를 신청하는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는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밖에 안 줍니다. 최대 원 플러스 원이에요. 이거는. 여기가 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에 있는 거는 그냥 집이 열차 있다 다 합해서 최대 면적이 제일 뭐큰 면적 플러스 60제곱미터까지 합한 것보다 더 크다. 그러면 그냥 원 플러스 원 받는 정도가 다예요. 그 다음에 2번 근로자 숙소 무원 근로자 포함 근로자 숙소 휴숙사 용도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토지 등 소유자 휴숙사 용도 그거는 개수만큼 다 준대요. 기숙사로 열채를 갖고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재개발, 그 재건축이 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1 0개다 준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토지, 주택공사 등, 요런 데가 이제 또 소유하고 있는 그것도 개수만큼 다 준대요. 뭐, 국가단체는 손에 안 봅니다. 그죠? 민간 열채가 있으면 체대가 두 개인데, 투기과열지구는 이런 데서는 그죠? 다 주네요. 아까 일반 민간은 아까 투기가열 어, 아니 아니 과밀 억제 권력이 아니어야 되는데 요거는 과밀 억제 권력이라는 단서가 없죠? 그러니까 그런 지역에 있어도 요런 데서 소유한 거는 개수만큼 나온다는 그런 뜻이겠죠? 아니면 여기도 그 단서가 붙어야 안 되겠습니까? 맞죠? 맞죠? 왜냐 과밀 억제 권력이라는 이 단서는 일번 항목에만 있으니까 1번 항목에만 있습니다. 그렇죠? 잠깐만 아까 여기 2번, 3번, 4번에 해당되는 것은 감염제군역이 아니라도 개수만큼 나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죠 4번 국가균형발전특별법 제18조에 따른 공공기관 지방이전 및 혁신도시 활성화를 위한 시책 등에 따라 이전하는 공공기관이 소유한 주택. 이거는 그 주택을 양수한 자. 뭐 요런 데서 2번, 3번, 4번, 요런 데서 여러 개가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파는 거를 하신 그 매수인들은 이거 뭐 대표에서 하나만 받나? 이거 고민 안 해도 된다. 이뜻이겠죠그 다음에 다목 뭐 한번 볼까요? 제74조 1항 5호에 따른 가격의 범위, 또는 종전주택의 주거전용 면적의 범위, 주거전용 면적의 배움이, 그게 아까 1 플러스 1입니다. 1 플러스 1. 요거는 재개발도 해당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중 1주택은 주거전용 면적을 60제곱미터 이하로 한다. 재개발, 재건축 다 해당이 되는 거죠. 다만 60제곱미터 이하로 공급받는 1주택은 86조 제2항에 따른, 아이고, 오타입니다. 오타. 이전 고시, 이전 고시일 다음날부터 3년간 소유권 못 바꾼다. 이 말입니다. 상속을 제외한 모든 소유권 이전은 전매를 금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 받은 거, 작은 거는 상속은 소유권이 뭐안 바꾸고 싶어도 돌아가시는데 어떻게 해요? 그거는 예외고, 나머지는 소유권이 이전 고실 다음 날부터 3년간 이전 금지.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라는 과밀 억제 권역에 위치한, 요 안에 들어간 위치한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는 소지 등 소유자가 소유한 주택수의 범위에서 3주택까지만 공급할 수 있다 과밀억제권역에 들어가 있는 거는 여러 개가 있잖아요 3주택까지만 주. 과밀억제권역 안에 만약에 5주택을 가지고 있다 그래도 최대 3개라 이 말입니다 과밀억제권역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 다만 수기가열지고 또는 조정대상지역 여기서 사업시행인가를 신청한 재건축사업 경우에는 3 개도 안 준답니다. 이건 아까 무조건 최대의원 플러스 원이라 했죠. 그렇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잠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제일 개수 작게 받는 거는 뭐겠어요? 사실은 재개발입니다. 그죠? 재개발에, 그냥 재개발 지요 그거는 여러 개뭐 가져 있다. 그냥 한 개입니다. 한 개. 동일 세대 여러 건 가지고 있다. 한 개. 두 사람, 세 사람이 합해서 하나 가지고 있다. 대표 한 개. 재개발은 한 개고요. 그 다음에 재건축은, 어, 특기과열지구나 조정지구에는 내가 여러 개 가지고 있다. 다 합해서 원 플러스 원이 되면 최대 많이 받을 수 있는 게원 플러스 원두 개까지가 다예요. 특기과열지구나 조정지구. 그 다음에 과밀 억제 권력 안에 있는 재건축. 그 사람은 최대가 세 개입니다. 세 채. 내가 집이 다섯 채다. 최대 세 채까지 됩니다. 이해되시죠? 내가 두 채밖에 없다. 그러면, 이두 채까지가 제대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부산이나, 뭐, 지금, 그 다음에 뭐, 또 어디, 뭐, 광주, 뭐 이런 데처럼, 소정지역도 아니고, 투기가 열 지구도 아니고, 가일 억제권역도 아니에요. 그냥, 마, 비, 비규제 지역이에요. 이런 데는, 예를 들어서, 부산에, 뭐, 대표적으로, 어디를 들어볼까요? 삼익피치가 대표적인 데인가요? 대건축이고, 그죠? 부산이 그냥 조정 불렸잖아요 여기에 열채 가지고 있다. 열채 가지고 있으면 열채 다 받는다 소리입니다. 맞죠? 조정 지역 일때는 그게 원 플러스 원이 최대였어요. 최대. 이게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지금 이렇게. 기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죠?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죠. 법 조문대로 해석하면 그런 뜻입니다. 과밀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아니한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 이거뭐 과밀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않은 재건축인데 뭐 언제까지 뭐사업식인가 받아야 주고 뭐안 주고 이런 말이 없잖아요 그죠 그냥 준다 소리 아닙니까 부산은 조정이 풀렸으니 재건축 사업은 개수만큼 그냥 다 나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동안 저는 재개발 위주로 굉장히 일을 이제 해왔었기 때문에 대건축은 그동안 크게 사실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근데 이제 조정지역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개수를 여러 개를 한 구역에 괜찮은 지역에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어 요런 몇 개를 받을 수 있는지 어느 지역에 몇 개까지 되는지 정도는 알아두시면 또 굉장히 투자의 밑거름이 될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챙겨봤습니다. 어, 그동안, 그제동에, 그제 이 구역 앞에 자리를 잡고 난 후에, 조롱소장은, 어, 여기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나름 열심히 일을 했고요. 또 열심히 공부도 했고요. 그리고 정말로 열심히 아는 걸, 어, 이렇게 상담 오신 손님들에게, 아는 범위 내에서는 다 나누어 드리려고 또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오시는 손님들도, 너무너무 대단한 분들이 정말로 많이 오셨어요. 투자의 고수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고, 다양한 지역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또 다양한 물건을 찾아서 초롱부동산에 오셨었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배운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런 속에서 저도 또 성장을 했고, 왜 초롱부동산이 거제이 구역에서 대연 상부역으로 옮기시나요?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그거는, 그제 이 구역에만 있어도 사실은 이제는 일반 분양 시점이 다돼 갑니다. 오늘 그제 이 구역이 대략 그 비례율을 125% 정도. 그리고 일반 분양가가 이 단지는 뭐 분양가가 1,866만 원? 그 정도. 4단지도 1,500이 넘어요. 분양가가. 그런 정도로 그제 이 구역도 굉장히 핫한 지역이고 그동안 열심히 해왔고 앞으로도 해야 될 일이 많은 지역입니다. 단지도 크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연산 부역으로 또 이렇게 옮기게 된 거는 제 의지와 상관이 없이 서로 또이 아는 동생들이 그쪽에서도 사실 하고 있고 또 여기 들어오는 것도 아는 동생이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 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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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냥 가게 됐어요. 여기서나 거기서나 부산 전역 일하는 건 똑같기 때문에 크게 사실은 개있치 않거든요. 다만 이제 그쪽에 가면 대연동이나 뭐 남천동이나 수영구 해운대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상담하러 오시기가 좀 편하실 거고요. 어, 여기 이제 홈타운에 계시고, 롯데 클래식에 계시고 하신 분들은 조금 멀리 대운동까지 오셔야 될 번거로움이 생겼네요. 어, 소름소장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늘 똑같은 일상 속에 그냥 매너리즘처럼 안주를 하고 있으면 제 의식이라 그래야 됩니까? 이게 그냥, 자꾸 그냥, 어, 편안한 가운데 그냥 안주하게 됩니다. 근데 뭔가 똑같은 입지든 어떻든 간에 변화를 가지게 되면 다시 또늘 처음 같은 그런 마음으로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다시 마음을 다잡고 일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내 자신한테 그런 하나의 또 작은 변화를 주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언제든지 청소년 전화번호 다 핸드폰 그대로 있습니다. 일반 전화번호는 제가 넘겨드리고 가고요. 어, 대현동에 가면 또 새로운 일반 전화번호를 받고 핸드폰 번호는 그대로입니다 유튜브 블로그 그대로 다 운영하고 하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상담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늦은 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늘 날마다 행복하시기를 오늘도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